오, 계란이랑 잼이랑 햄, 치즈, 과일. 야, 진짜 이 요거트를 주신 거구나.
파프리카 치즈.
이건 뭐지? 이거 잼 맛있다. 딸기잼인가? 라즈베리?
이것도 맛있어요. 뭐 치즈. 진짜. 태국이야.
혹시 한국 분이세요?
아니야. Hello. Your back picture is our Korea.
Oh, oh yeah.
어.
I lived there for 2 years.
아.
아, 2 years. 와, 오래 사셨네.
아.
And my brother he lives there right now for 12 years.
여기서 12년을 사셨다고?
아.
동생분이?
음. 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aughs> I'm from Korea.
<laughs>
Oh, yeah.
<laughs>
Where in Korea?
대전.
대전 in South Korea.
I know Daejeon.
오.
I've been to Daejeon and Jeju and Busan. Yeah, Seoul.
오.
Yeah, all over.
와.
많이 가보셨네.
와, 대전을 알아? 서울도 아니고.
저거 타야 돼, 저거 타야 돼.
라우터브루넨 간다. 그치?
이거 타야 돼.
이야! 라우터브루넨 출발!
이거 타자.
라우터브루넨!
여기?
아무데나. 아무데나. 어깨가 살짝.
가보자.
Yep, thank you very much.
뭐 보여줬어? 이거?
이거.
아.
감사합니다.
아, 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한국 사람 많이 오나 보다. 감사합니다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근데 딱 봐도 우리가 그렇게 보이나?
한국말을 어느 정도는 알아들으시는 거겠지.
아니, 생긴 걸 알아볼 수도 있어. 하도 오니까. 그냥 되나게나 해보는 건가? <laughs> 오, 라우터브루넨. 브루는, 브룬, 브루는. 출발! 내린다, 여보.
저기 보니까 3번으로 가라는데 10시 거 바로 타려면?
10시?
4분 남았어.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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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급해졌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그럼 우리는 요걸 타야 되잖아, 요거를.
응, 케이블카.
오! 오!
이거 어떻게 편집하지?
오! 저기 딱 1번, 여보.
어.
응? 태그, 태그, 여보.
태그.
와, 사람 이렇게 많이 태운 케이블카라니.
흔들흔들하네.
와. 이렇게?
내가 보일까?
어. 엄청 많이 태우고 간다. 알지? 오! 재밌겠다.
빨리 가.
여보!
뭐야, 뭐야, 하나네.
하나야?
어, 하나야.
여보, 여기다.
이거지.
오.
구름도 적당히 껴있고. 왼쪽, 오른쪽.
몰라, 일로 가자. 오, 미렌 도착.
아, 여기 미렌이었구나. <laughs> 놀다 보니까 미렌인지도 모르고 내렸네.
응, 응.
아니, 그래. 뭐, 여기 뭐 쇼핑센터 있는 것도 알겠고, 이거 타고 여기 올라간다는 것까지 알겠어.
아니, 여보, 아니.
여기도 보면은 케이블카 이렇게 있다는 것도 알겠어. 근데 저 1 곱하기 1은 뭐야?
학교네.
여기 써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슐레. 학교라는 뜻이야. 저 독일 말이야, 여보.
아, 무슨 학교인데? 1 곱하기 1을 가리키는 학교야?
<laughs> 그냥 학교지, 뭘.
이거 너무 웅장한 거 아니야, 진짜? 이렇게 웅장해도 되는 거야? 어휴, 사진 찍네. 와,
이렇게 뭐지? 눈보라 치는 거 봐봐, 여보.
여기?
어.
이야, 경이롭다.
뽕짝.
스위스 뽕짝.
흔들흔들.
Go go!
그래도 중요한 거. 유럽에서 일주일 좀 넘으니까 이제 김치 생각이 절실해져. <laughs> 심지어 볶은 김치를 먹고 있는데도 김치가 먹고 싶어. <laughs>
맞아. 신김치.
아, 김치찌개. 아, 김치전.
김치찌개.
<laughs>
아니야, 김치전 밀가루 있어서 안 되고 그냥 신김치.
그냥 겉절이어도 좋아. 겉절이어도 좋아.
맞아, 겉절이. 먹고 싶어.
오,
오, 그냥 쏟아져 내린다, 쏟아져 내려.
그러게. 야,
물이 녹는 거겠지, 눈이 녹아서. 콸콸콸. 인터라켄 오스트 하고 라우터브루넨을 왔다 갔다 하는 기차.
브룬, 라우터 브룬. 기차. 이거 타고 다시 동역 왔어.
가자! 하더쿨룸 여기 있네, 여보. 하더쿨룸.
근데 운영을 안 한다는 거지. 저기 보니까 배가 있긴 한데.
5분 간다. 하더쿨룸.
아, 저기 사람 타 있는데?
그래? 어, 진짜네? 어, 저거 타면 하더쿨룸 가는 거야?
하도쿨룸 가는 게 아니라, 어? 이건 뭐야, 근데? <laughs>
어잉? 우리 또.
이건 어떻게 타는 거야? 그냥 타는 거야? 해상 레스토랑인가?
아, 그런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excuse me, is here just restaurant?
Yes, this is restaurant. We start 13 of April.
아,
아,
13 April.
13 of April, yes, 2 weeks.
아, 오케이.
아직 안 하네.
4월 13일부터 운영한다고.
그러니까 4월 13일.
까비.
까비. 여기는 그냥 밥만 먹고 나중에 가는 거 한다는 거지?
응.
신기한 게 여보, 이 동네는 꽃을 다 이렇게 마트마다 다 팔아.
그러게. 이거 양파인가?
아니야, 이거 이름이 있을걸?
양파같이 생겼는데 이건? 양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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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마트 냄새 난다. 약간 코스트코 냄새야. 그치?
코스트코.
배추 사서 먹어보자. 플러스도 있고 홈플러스 익스프레스인 것처럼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 거네.
배추.
배추 2.8이다. 오, 여기 있다. 파, 진짜 파. 오, 와, 파 진짜 두꺼워.
파 맞아?
파겠지? 딱 봐도 파잖아, 생긴 게. 이거 3이니까 3 곱하기 하면은 4,500원.
엄청 비싸네.
근데 4,500원이면 하나 먹을만 하지 않을까?
그래요. 딱 와서 사고 그러면은.
그래. 쿰 레스토랑 있네.
내가 이것 때문에 여기 오자고 한 거야. 여보 여기 있다. 돈가스인가?
응.
미트.
한 접시에 얼마인 거야?
어, 그러네.
아,
가져가면, 그럼, 그러니까,
이 가지고 가면 takeaway 이걸로
가져가면 10% 할인인가 봐. 에, 조그만 거.
음식이 뭐뭐 있는지를 좀 보자. 큰 거, 중간, 작은 거.
어,
이거는 따로 계산을 더 해놓은 건가 봐.
가격을 더 내는, 그러네.
저기 가격표가 안 붙어 있는 것들이 있네.
어, 그러네. 샐러드 종류다.
어, 잠깐만. 얘는 무료야? 그러면?
어, 음료수는 무료고, 어.
아, 음료가 무료구나. 샐러드, 당근 샐러드, 마카로니, 토마토, 뭐 치즈.
여보, 먹을만 한 것 같은데?
여기도 많이 있어, 뭐가.
어,
오, 여보. 아, 이것도, 이거 추가 비용이다.
어, 여긴 추가 금액 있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보, 중간적
큰 게 10 몇이었지? 큰 게 16?
16, 어,
차라리 이게 낫지 않? 이거 해서 우리가 그냥 가져가는 게 낫겠다.
나눠 먹어?
어.
그래. 그래. 이렇게 하면 25,000원이야. 여보, 한 접시.
충분히 배부르게 먹겠는데?
그래?
부피가 작은 걸로만?
그래.
밀도 높은 참치?
자, 그럼 먹어볼게. 담아볼게. 이거 넣자. 상큼하게.
걔 뭐야?
몰라요? 담아볼까요? 어, 여보, 이거 상큼하겠지?
뭔진 모르겠지만.
어, 왠지 맛있.
사과.
사과랑 약간 무 같은 느낌이 아니야?
무?
참치? 참치 많이 넣을까?
아,
여보, 나 이거 좀 넣는다. 오, 딸기가 있는데? 딸기 먹어보자.
<laughs>
됐어? 이렇게 해서 먹어볼까?
어.
빵 뭐 어떤 빵 먹을까, 여보?
요거.
이거?
음.
15점, 응?
뭐가 올라간 거야?
빵이 추가된 것 같은데?
아,
3만 원이야, 이게.
엄청나네.
엄청나네, 진짜.
여기서 인터라켄 여기서 출발했고 이렇게 와서 여기로 온 거야. 그러니까 한 바퀴 안 돈 거야.
아, 엄청 크네.
엄청 크지?
가보자. 출발.
손.
탑.
여기 배경이 여기가 그 사랑의 불시착 촬영 장소인데 그 촬영 장소에서 사람들이 너무 무분별하게 왔다 갔다 해서 망가졌대 많이.
여기가?
어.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포토존이 무료였는데 <laughs> 지금은 5프랑 받는데.
지금은 그래? 와, 물이 엄청 반짝반짝하구나.
저긴가? 다른 데 같은데? 여긴가 봐. 여기 돈 내고 들어가는 거 정치 있다.
아, 여기가 돈 내고 들어가는 데야?
어.
봐봐. 사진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여기가 돈 내야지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아, 물 위에서 찍는 것처럼?
손예진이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거든.
저기서?
어. 근데 저기 뭐지? 걔 현빈이 그 피아노 치는 장면이 있었나? 아무튼 그랬는데 이런 느낌이구만.
응.
이야, 멋있네. 사랑의 불시착 아시는 분들? <laughs> 저기가 그 유명한 사랑의 불시착 다리랍니다. 5프랑 내고 들어가는 곳.
<gasps> 들어간다. 어떤 사람? 5프랑이면 7,500원이잖아.
바람은 정말 많이 부는 무슨 발트였지 여기는?
다 발트라며 발트.
이젤 발트였나?
어, 이젤 발트.
개나리.
그래도 꽃은 피는구만.
바람 많이 불어도 꽃은 피는구만.
응, 또 짜. 이야, 맛있겠다.
스위스산 배추.
흐물텅 흐물텅하네.
안에 들은 괜찮아. 밖에 있는 애가 좀 그래서 그렇지.
어디 한번 먹어볼까? 고추장? 김치 먹고 싶어서 우리가 배추 사가지고 고추장 찍어 먹잖아.
그러니까.
<laughs> 여보, 맛있어. 맛있지?
달짝지근하네.
응.
이게 또 고랭지 배추인가?
어?
왜? 맞잖아, 오렌지 배추.
응.
이거 길거리에서 사람들 막 뜯어먹고 있던데. 뭐해? 먹어. 먹을 건지 말 건지. 뭐해?
아, 왜?
아, 뭐해? 왜?
여보 있어서.
왜? 그거 살이야.
이거?
이게 잘 익었는데 냄새도 안 나고 좋은데?
여보, 이거.
왜?
아니야?
여보.
어?
그걸 못 기다리고 오늘 입을 대고 마셔?
그거 또 봤어?
소리가 들려, 소리가.
아.
<laughs> 아이고.
어이.
다 익었나? 오.
푹 들어가, 여보? 아까 사온 감자로. 어, 여보 타는 거 아니야? 설마?
꺼지네.
우리 그거 진짜 잘 쓴다며요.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지가 꺼지네.
오. 다른 건 또.